안녕하세요.
벚꽃길입니다.
성기욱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성기욱 창녕군수 후보입니다.
네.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예, 예.
우리는 보궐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창녕에서 이미 세 번째의 보궐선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 우리 창녕만 이렇게 보궐선거를 자주 해야만 합니까? 그 이유는 우리 주민들에게 자문을 해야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보궐선거에서 다시는 우리 창녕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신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비오는 날에 창녕군에서 묘목을 우리 주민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묘목을 심는 이유는 우리 지역의 울창한 숲을 위해서 그 숲이 자라는 시간의 여유를 두기 위해서 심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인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민들이 심고 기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오늘날 선택해야 하는 사월 오일날 보궐선거에서 나무를 심듯이 우리 지역의 창녕군수 후보도 꼼꼼히 살피셔서 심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